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도 같이 성경 읽으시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공지사항 하나 안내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5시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이번 주부터는 주일 아침 5시에 올려드립니다. 주일 아침 5시 기억해 주세요. 이번 주에 읽으실 말씀의 범위는 마가복음 9장에서부터 누가복음 10장까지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그리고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는 모두 다 예수님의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의 이야기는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갈릴리 사역과 유대 예루살렘 사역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복음서를 읽을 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순서대로 읽게 되는데요. 예수님의 이야기를 똑같이 네 번을 반복해서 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각 복음서들을 읽으실 때 그 복음서의 저자가 누구인지, 내용의 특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기억하시면서 읽으시면 예수님의 이야기를 좀 더 쉽게, 그리고 사복음서의 내용들이 비슷비슷한데 그 내용들을 조금이라도 구별을 하면서 읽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마가복음에 남아있는 부분 9장에서 16장까지를 읽을 건데요. 마가복음 9장에서 16장까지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이동하시는 이야기, 그리고 그 이후에 유대 지역에서 6개월간 사역하시는 이야기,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사역과 활동들을 시간적 순서대로 정리하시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마가복음 14장 51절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 배 홑이불을 두르고 따라가다가 무리들에게 잡혔을 때 그 홑이불을 버리고 도망갔던 한 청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청년을 마가복음을 기록한 저자인 마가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은 이야기들, 그 이야기들을 기억하시면서 사복음서를 읽으시면 또 사복음서를 좀 더 쉽게 구별하시면서 읽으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마가복음을 다 읽으시고 또 우리는 누가복음을 읽을 건데요. 누가복음을 읽기 전에 누가복음 전체의 이야기를 먼저 살펴보고 읽으시면 또 누가복음도 쉽게 읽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가입니다. 누가는 이방인이에요. 마태복음, 마가복음의 저자 마태, 마가는 유대인이었죠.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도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저자만 이방인 누가인 거예요. 이 누가는 같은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누가복음을 기록을 하는데 누가복음 1장 3절 4절을 보시면 누가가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이 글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사복음서 다음에 나오는 사도행전도 기록한 사람인데요. 그 사도행전에 보면 누가복음에 나오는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는 그 당시 로마의 관리였는데요. 누가가 누가복음을 썼던 AD 60년 경에는 초기 기독교가 전파되면서 로마로부터 엄청난 박해를 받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러한 때에 로마의 관리였던 데오빌로에게 누가가 예수님의 이야기를 써서 보냈다는 건, 이 데오빌로는 기독교를 핍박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독교에 대해서 우호적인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방인 누가는 이렇게 누가복음을 데오빌로를 비롯한 기독교에 대해서 우호적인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누가복음을 기록을 한 겁니다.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와 마찬가지로 구약의 메시아 예언의 성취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와 세상의 역사, 세계사를 연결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예로 1장 5절에 보면 유대왕 헤롯 때라고 기록을 하고 있고, 또 2장 1절에도 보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에 영을 내려서 호적을 하라고 했다. 이런 말씀이 나오죠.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 황제, 첫 번째 황제였던 아구스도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또 3장에도 보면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년이 되었을 때, 그때 갈릴리에는 분봉왕 헤롯이 다스리고 있었고, 유대 지역에는 본디오 빌라도 총독이 다스리고 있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안나스와 가야바였다라는 이런 역사적 사실들을 기록을 하는데, 누가가 이렇게 역사적 사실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역사들을 다 주관하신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은 모두 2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의 내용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1장에서 2장까지는 탄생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탄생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특히 세례 요한의 탄생 이야기는 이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죠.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1장, 2장은 이렇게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탄생 이야기라는 것, 그리고 3장에서부터 9장 50절까지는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2년 반 동안 첫 번째 유월절, 두 번째 유월절, 세 번째 유월절을 지나서 이 초막절 때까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 공생애 2년 반 동안의 갈릴리 사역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2년 반 동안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만 사역한 것은 아니죠. 예수님은 첫 번째 유월절에 유대 예루살렘에 가셔서 사역하셨고, 두 번째 유월절 때도 유대 예루살렘에 가셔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사역이 생략되어 있고 갈릴리 사역만 중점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이야기는 앞에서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마가복음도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3장에서 9장 50절까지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3장 23절에 보면 누가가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나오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마태복음 읽을 때 마태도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을 했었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면서 아브라함부터 시작이 되고 다윗의 후손으로 이어지는 이 예수님의 족보를 마태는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은 조금 다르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에 보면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 이야기를 하면서 이 요셉으로부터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지나가고 올라가다 보니까 아담까지, 그리고 아담 위에 하나님까지 올라가면서 거슬러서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과 아담의 후손으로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3장에서 9장 50절까지 예수님의 족보와 또 갈릴리 사역의 이야기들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9장 51절에서 19장 44절까지는 거의 10장에서 11장이 되는 분량이죠. 여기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여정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들과 차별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그리고 그 이후에 유대 사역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유대 예루살렘 사역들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누가복음에만 있는 많은 사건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거나 마리아 마르다 사건, 그리고 탕자의 비유, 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 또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이야기, 또 삭개오 이야기 등과 같은 이런 많은 이야기들을 9장 51절에서 19장 44절까지 마가복음에만 이런 그 많은 사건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19장 45절에서 24장까지는 예수님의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일주일의 사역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일주일을 남겨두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일주일을 남겨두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한번 청결하게 하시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도 하시고, 그리고 잡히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그 마지막 사역들을 마지막 부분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10장까지 읽게 될 텐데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그 앞부분까지만 이번 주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분량이 가장 많은데요. 마태복음이 28장이죠. 누가복음은 24장인데 24장이지만 28장으로 되어 있는 마태복음보다 그 내용이 훨씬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에는 누가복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누가복음에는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순간마다 기도를 하시는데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도 기도하시고 5장에 보면 하루 일과를 마치시고 나서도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제자를 택하시기 전에는 밤새도록 기도하셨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변화산 사건 때에도 기도하셨고 70인 전도단을 파송하시고 그들이 돌아와서 보고할 때에도 기뻐하면서 기도하셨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또 그리고 11장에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기 전에도 기도하셨고, 또 감람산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이런 예수님의 기도하시는 모습, 또 십자가 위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돌아가시게 되는데, 누가복음은 이렇게 예수님을 기도하시는 분으로 묘사를 하는데요. 누가가 이렇게 기록한 데에는 우리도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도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아마도 바래서 이렇게 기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누가복음에는 성령의 역사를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에서부터 성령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물론 성령으로 잉태가 되셨고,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을 찾아갔을 때 엘리사벳도 성령이 충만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마리아의 뱃속에 있는 그 예수님을 보고 엘리사벳의 몸속에 있던 그 세례 요한이 복중에서 뛰놀았다 이런 표현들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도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성령 충만했다 이런 기록들을 누가복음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므온도 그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예수님, 아기 예수님을 보고 찬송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시므온에 대해서 기록을 하면서도 그 위에 성령이 계시고 또 시므온이 성령의 지시와 감동하심에 따라서 성전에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세례 받으시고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마귀에게 시험 받으시는 것도 다 성령에 이끌리어서 그렇게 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고 그 이후에 갈릴리로 돌아가시는 것도 성령의 능력으로 돌아가셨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70인 전도단이 돌아와서 보고할 때도 성령으로 기뻐하면서 기도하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누가복음 24장 49절에 보면 성령을 보내줄 것을 약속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에서는 모든 일들을 성령의 인도와 역사로 이루어졌다. 모든 일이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누가복음에서는 복음이 만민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특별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누가복음 전체를 읽어보시면요. 족보 이야기만 해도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또 아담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신다. 이 사실은 복음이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또 아기 예수님을 보고 찬송했던 시므온의 그 찬송에도 보면 이방인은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라고 그 시므온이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실 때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방인들에게 은혜가 임할 것을 말씀을 하시죠. 또 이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보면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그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선한 사마리아인을 이방인으로 간주를 했는데 이방인과 그 이방인인 선한 사마리아인과 비교를 해서 강도 만난 사람의 진짜 이웃은, 참된 이웃은 이 사마리아인이었다. 이런 사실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 누가복음에서는 소외된 사람들, 특히 사회적 약자였던 여성들을 품는 그런 기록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전체에 이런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요. 또 그 탄생 이야기에서도 보면 마리아의 이야기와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의 이야기를 많이 기록을 하고 있고, 또 과부가 되고 84세가 된 여선지자 안나의 이야기를 기록을 하는 것도 그렇고, 또 7장에 보면 나인성 과부의 이야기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8장에 보면 여자들이 예수님을 섬기는 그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여인들의 이야기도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누가복음에서는 여인들을, 그 당시 사회적 약자였던 이 여인들을 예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는 대상으로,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역을 돕는 그런 모습으로 여인들을 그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죄인들도 품으시죠. 탕자의 비유에서 보면 죄인들을 품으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삭개오 이야기를 통해서, 삭개오가 그 당시 세리장이었잖아요. 죄인으로 취급받던 이 세리장 삭개오의 집에 머물면서 죄인과 친구가 되어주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이 누가복음에서 우리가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에게도 관심이 많은데요. 이것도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죠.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의 비유, 거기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에게 관심이 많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하셨던 설교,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해서 설교하셨다고 했잖아요. 그 말씀이 이사야 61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에 보면 그 메시아의 사명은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그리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는 것, 이것이 메시아의 사명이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복음이 이방인뿐만 아니라 소외된 사회적 약자들, 여인들, 죄인들, 가난한 자들, 이런 모든 만민들에게 전파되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가복음에서는 또 예루살렘과 성전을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예루살렘으로 이동하시는 그 여정에서 일어난 일들을 특별히 굉장히 많이 자세하게 기록을 했다는 그 사실을 봐도 누가는 예루살렘과 성전을 강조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또 누가복음의 맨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라는 말씀으로 누가복음은 끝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의 끝장면은 또 누가가 기록한 사도행전의 시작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이 누가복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누가복음만의 특징들 기억을 하시면서 이번 주에 누가복음 10장까지를 읽겠습니다.